이솝우화 138화 지혜와 진정한 우정. 현자인 아버지가 어리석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개미가 너보다 더 현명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개미는 여름에 아끼고 열심히 일해서 겨울에 편하게 살기 때문이다. 닭보다 더 늦게 일어나서도 안 된다. 닭은 꼭두새벽에 일어나 모든 사람들에게 아침이 밝아온다고 목청껏 알려준다. 남자는 강인하여야 한다. 강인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다. 개가 너보다 더 의리가 있어서도 안 된다. 개는 항상 은혜에 보답할 줄 안다. 아무리 하찮은 적이라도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친구가 많은 것처럼 허세를 부려서도 안 된다. 현자인 아버지가 죽음이 가까워 오자 다시 아들을 불렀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진정한 친구가 몇 명이나 있느냐? 아들이 대답하였습니다. 제 생각에 100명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너가 그들을 시험해보기 전까지는 너 친구는 한 명도 없다고 여기거라. 나는 너보다 더 오래 살았지만 아직 반쪽 친구밖에 얻지 못하였단다. 그것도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는지 아느냐? 그러니 너에게 친구들이 그렇게 많다는 것이 놀랍구나. 너 친구들을 시험해서 누가 진정한 친구인지 알아보도록 하여라. 아들이 아버지께 물어보았습니다. 아버지, 그걸 어떻게 시험합니까? 아버지가 방법을 일러주었습니다. 돼지 한 마리를 죽여서 자루에 넣은 다음 피 묻은 자루를 메고 너 친구들을 찾아가 보아라. 실수로 사람을 죽여 자루 안에 넣었다고 말하고는 진정한 친구라면 너를 숨겨달라고 말해보아라. 진정 친구의 우정으로 너를 위험에서 구해달라고 말이다. 아들은 아버지의 충고를 실천에 옮겨 아버지가 시킨 대로 자루를 짊어지고 첫 번째 친구를 찾아갔습니다. 아들이 친구에게 자기가 살인을 하였으니 좀 숨겨달라고 하자 친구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장 그 시체 자루를 가지고 나가게. 그 시체 자루를 가지고 내 집에 들어올 생각하지도 말고 잘못을 저질렀으면 그건 자네가 책임져야지. 아들은 가장 믿었던 친구에게 문전박대를 당하였습니다. 아들은 다시 똑같은 방식으로 다른 친구들을 찾아다녔지만 한결같이 문전박대를 하였습니다.
아들은 친구들의 우정이 얼마나 하잘것이 없는 것인지 깨닫고 아버지에게 돌아와서 사실대로 이야기하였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하였습니다. 어느 철학자가 한 말을 너가 몸소 경험했구나. 그 철학자가 말하길 말만 번지르한 친구는 많지만 필요할 때 행동으로 보여주는 친구는 얼마 되지 않는다고 했다. 내 반쪽 친구를 찾아서 그가 어떻게 할지 한번 실험해 보자꾸나. 아들은 아버지 친구에게 가서 자기가 친구들에게 한 것처럼 죽은 시체를 짊어지고 왔다고 말했습니다. 아버지 친구가 말했습니다. 이웃 사람들이 알면 안 되니 빨리 집안으로 들어가자. 아버지 친구는 아내와 아이들을 집 밖으로 내보내곤 집안 가장 은밀한 곳에다 시체를 묻으려 하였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아버지 친구에게 진심으로 고마워하면서 모든 것을 사실대로 말하였습니다. 아들은 집으로 돌아와 아버지의 반쪽 친구가 보여준 말과 행동을 상세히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모두가 등을 돌릴 때 도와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고 어느 한 철학자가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진정한 친구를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버지는 직접 보지는 못하였지만 이야기를 들은 적은 있다며 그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내가 들은 이야기는 상인 두 명에 대해서란다. 한 명은 한양에서 장사를 하였고 다른 한 명은 시골 장터에서 장사를 하였지. 그들은 장사를 하면서 거래 때문에 심부름꾼과 편지 이야기로만 서로 알고 있었을 뿐이었지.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 시골 상인이 한양에 갈 일이 생겼어. 친구가 온다는 연락을 받은 한양 상인은 반갑게 친구를 맞이해서 자기 집에 묵게 하고는 그를 일주일 동안 후하게 대접하고 자기 전재산과 비밀에 대해서까지 모두 털어놓았지. 그러다 시골에서 온 친구가 갑자기 병이 나서 앓아 누웠어. 한양 친구는 마음이 아파 제일 유명한 의사를 찾아가서 자기 집으로 모셔와 친구를 치료하게 하였지. 하지만 의사들은 친구의 맥을 짚고 검사해보고는 몸이 아픈 것이 아니라 마음이 아픈 것이라 했다. 여자와 욕심 때문에 아픈 것이었지. 한양 상인은 친구에게 혹시 자기 집에 마음에 둔 여자가 있는지, 그래서 그 여자 때문에 마음에 병이 생긴 건지 아닌지 이야기해보라 했다. 한양 상인은 자기 집에 있는 하녀들을 모두 보여줬지만 친구가 찾는 여자는 없었다. 그런데 한양 상인이 자기 여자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애지중지하는 여자가 있었다. 마지막으로 그 여자를 데려와서 친구에게 보여준 자기 목숨이 그 여자에게 달려있다고 하는 게 아니냐. 그 말을 들은 한양 상인은 아름답고 우아한 처녀를 그 자리에서 지참금까지 줘서 친구와 결혼하게 했지. 그러자 그 친구는 곧 병이 나았고 시골 상인은 사업자 온 일이 끝나자 그 여자를 데리고 시골로 내려갔다.
세월이 흘러 한양 상인은 우여곡절 끝에 전 재산을 잃고 말았다. 가난해진 그는 시골에 있는 친구에게 가려고 했다. 그 친구가 자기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지 않을까 생각했어였지. 그래서 남루한 옷차림으로 배고픔을 견디며 친구를 찾아가 한밤중에 시골에 도착했단다. 하지만 남루한 옷차림과 더러운 몰골로 그것도 야심한 시간에 친구 집을 찾는다는 게 두려웠던 그는 망설이다가 사원에 들어가 거기서 밤을 새우기로 했지. 그는 사원 안에 드러누워 이 생각 저 생각에 몸을 뒤척이다가 문득 사원에 있기가 불편해졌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쫓을 겸 바람을 쐬러 사원을 나왔지. 그런데 때마침 길거리에서 남자들이 다투다가 그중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을 죽이고는 자취를 감추는 것이 아니냐. 그때 싸우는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무슨 일인지 구경하러 나왔다가 사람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지. 사람들이 살인자를 잡으러 여기저기를 뒤졌지만 살인자는 찾지 못하고 한양 상인만 찾아냈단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에게 붙잡혀 살인을 했느냐고 신문을 받게 되었지. 그는 자기가 운을 다해서 그렇게 된 거라고 죽으면 모든 게 끝날 거라 생각했다. 한양 상인은 신문에서 그 사람을 죽였다고 거짓 자백을 했다. 내가 그 사람을 죽였어. 그러니 나도 죽여주시오. 그는 다음날 재판관 앞으로 끌려가서 교수형을 선고받았다. 그래 그렇다 사람들이 교수형을 구경하러 몰려들었는데 그의 친구인 시골 상인도 구경꾼들 사이에 끼어 있었지. 그는 자기 눈을 의심하며 몇 번이고 다시 확인하고는 진짜 자기 친구라는 것을 알아보았다. 자기를 극진히 대접하고 아내가 될 여자를 지참금까지 줘서 결혼시킨 바로 그 친구였던 것이지. 남자라면 은혜를 보답할 줄 알아야 하며 친구가 죽고 나면 자기가 친구의 받은 은혜를 갚을 길이 없다고 생각한 그는 자기가 친구 대신해서 죽기로 결심했단다. 그래서 그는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기 시작했다. 이 나쁜 재판관들아, 왜 무고한 사람을 죽이려고 하느냐? 그 사람은 죽을 만한 죄를 짓지 않았다. 처벌을 받아야 할 사람은 바로 나다. 내가 그 남자를 죽였단 말이다. 이 말을 들은 재판관은 그를 붙잡아 사형을 선고하고 한양 상인을 풀어주었지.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던 진짜 살인범은 자기가 지은 죄를 뉘우치고 친구를 위해 기꺼이 죽을 만큼 친구를 사랑하고 믿는 마음에 감동했단다. 그리고 벌을 받을 사람이 자신이고 아무 죄도 없는 그들이 죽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그는 고래고래 고함을 쳤다.
재판관님, 제 말 좀 들어보십시오. 사실 신들이야말로 무고한 사람이 처벌당하고 죄인이 벌받지 않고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공평한 재판관입니다. 저 세상에서 더 엄한 죄값을 치르지 않기 위해서라도 제가 그 남자를 죽인 진짜 살인범이라는 것을 자백합니다. 제가 지은 죄값을 달게 받겠습니다. 그러니 죄 없는 그 사람들은 풀어주시고 죄인인 저를 버려주십시오. 깜짝 놀라 재판관들은 그 남자를 체포하게 했다. 그리고 이렇게 판결해야 할지 몰라 세 사람을 왕에게 보내어 사정을 자세히 보고했지. 하지만 왕도 판단을 내리지 못했고 결국은 모든 현자들이 모여 의논한 끝에 스스로 죄를 털어놓은 살인범을 풀어주기로 했지. 그래서 세 사람은 모두 죽지 않고 풀려났단다. 시골 상인은 한양 상인이 가난해진 것을 보고 자기 집으로 데려와 이렇게 말했다. 자네가 나와 함께 한다면 내 재산은 전부 자네 것이기도 해. 자네만 괜찮다면 내 재산을 똑같이 나눠 반반씩 나눠 갖도록 하세. 나는 남은 반쪽으로도 만족하네. 이야기가 모두 끝나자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제게는 그런 친구는 영원히 없을 것 같습니다.